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Hi 빅스비, 오늘 날씨 어때?
오늘 중구 문화동은 맑고 최저기온은 십구 도, 최고기온은 삼십 도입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구 도이고 미세먼지는 좋음입니다.
Hi 빅스비, 와이파이 켜줘.
지금도 와이파이가 켜져 있어요.
Hi 빅스비, 한라산 높이는 얼마야?
위키백과에 따르면 한라산의 높이는 천구백사십칠 점 영육 미터입니다.
Hi 빅스비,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 어디인가요? 가 영어로 뭐야?
이렇게 말해요.
Where is the nearest hospital from here?
Hi 빅스비, 다시 한번 읽어줘.
이렇게 말해요.
Where is the nearest hospital from here?
Hi 빅스비, 두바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뭐야?
두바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뭐야에 대해 위키백과에서 찾아본 답은 부르즈 할리파예요.
Hi 빅스비, 유튜브에서 김연자의 밤열차 틀어줘. 자, 이렇게 음악도 검색해 줍니다. Hi 빅스비, 유튜브에서 팔십 년대 음악 틀어줘. 자, 이렇게 팔십 년대 음악도 검색해 줍니다. Hi 빅스비, 넷플릭스에서 요즘 뜨는 영화 검색해 줘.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넷플릭스 앱을 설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영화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Hi 빅스비, 감사합니다가 일본어로 뭐야?
일본어로 이렇게 말해요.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으로 Hi 빅스비, 강원도에서 여행하기 좋은 곳 다섯 군데 추천해 줘. 강원도의 주요 명소를 이와 같이 추천해 주고 있습니다. 자, 대단하지요? 요즘은 인공지능이 너무 발달하여 활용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갤럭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빅스비라는 기능입니다. 뭐든지 요청만 하면, 물어보기만 하면 알아서 척척 알려줍니다. 굳이 내가 손으로 클릭하지 않더라도, 굳이 내가 찾아보지 않더라도 빅스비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저 말만 하면 됩니다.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 별도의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갤럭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공짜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 한 번씩 같이 따라서 해보시고 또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이십일 플러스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설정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끝입니다. 자, 우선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의 맨 위에 상단바 부분을 아래로 살짝 밀어내립니다. 오른편 상단에 톱니바퀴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설정 버튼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설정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화면을 위로 쭉 올려보면 저 아래쯤에 유용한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유용한 기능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맨 위에 빅스비라고 있습니다. 그 빅스비를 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추천 기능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빅스비 호출 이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빅스비를 실행시킬 적에 내가 뭐라고 빅스비를 부를지 내 목소리를 인식시키는 기능입니다. 여기 내 목소리에 응답하기, 빅스비가 내 목소리를 인식하고 응답할 수 있도록 목소리를 알려주세요. 이 부분을 터치해서 이렇게 푸른색 불을 켜줍니다. 여기 하단에 있는 시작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내 목소리를 인식시켜 주는 겁니다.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다섯 번을 인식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Hi 빅스비, 마지막입니다. Hi 빅스비. 자, 다 인식이 되었습니다. 동의 버튼을 체크한 다음에 아래에 있는 완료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자, 홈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Hi 빅스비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Hi 빅스비 이렇게 부르니까 빅스비 보이스를 사용하려면 설정에서 다른 앱 위에 표시 권한을 허용해야 합니다. 여기 설-, 상세 설정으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빅스비 보이스, 여기 불을 켜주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불을 켜주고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이나 홈 버튼을 터치해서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빅스비한테 물어보겠습니다. Hi 빅스비, 오늘 날씨 어때?
오늘 중구 문화동은 맑고 최저기온은 십구 도, 최고기온은 삼십 도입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구 도이고 미세먼지는 좋음입니다.
Hi 빅스비, 와이파이 켜줘.
지금도 와이파이가 켜져 있어요.
하이 빅스비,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 어디인가요? 가 영어로 뭐야?
이렇게 말해요.
Where is the nearest hospital from here?
하이 빅스비, 캡처해줘. 저렇게 캡처도 해줍니다. 하이 빅스비, 핸드폰 글씨를 더 크게 해줘.
육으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핸드폰 글씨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이 빅스비, 오만 원을 사로 나누면 얼마야?
오만 원 나누기 사 하면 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계산도 해줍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예, 한 번씩 천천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